샵 1062, 이블린, 2023년 2월 27일, 친애하는 빅, 여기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은 아직도 미래의 아내를 찾는 과정에 있습니까? 저도요. 나는 이 웹사이트에서 미래의 남편을 찾기 위해 진심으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성으로서 성실하고 사려 깊고 충성스럽고 태평한 나를 묘사할 수 있습니다. 저는 노래와 춤을 좋아합니다. 여가 시간에는 청소를 하고 싶습니다. 내 작은 방을 정돈하고 꽃향기로 채워라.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또 사랑받고 싶고, 미래의 남편에게는 충직한 아내가 되고 싶고, 우리 아이들에게는 좋은 엄마가 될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편안한 환경을 만들고 싶고, 우리 작은 방을 깨끗하고 깔끔하게 유지하고, 당신에게 매일 행복을 가져다주고, 맛있는 음식을 요리해 주기를 바랍니다. 점점, 널 위해 해주고 싶어. 나와 세상을 공유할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의 미래 생활을 꾸밀 준비가 되셨나요? 삶의 끝에 도달하기 위해 내 손을 잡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삶을 즐기는 것은 얼마나 달콤한 일입니까? 우리는 저녁 식사 후 공원에서 손을 잡고 걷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기쁨과 슬픔에 순더 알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고, 인생의 동반자가 될 수 있고, 먼저 서로에게 소울메이트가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나는 그다지 아름답지는 않지만 마음이 착하고 완전한 사랑을 줄 것이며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할 것입니다. 저에게 관심이 있으시면 저에게 편지를 보내주십시오. 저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성실하고 곧 답장을 보내주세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당신에게 최고의 소원, 이블린 계림, 252286P, 점호사, 2023년 2월 26일, 안녕 빅. 여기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를 길란이라고 불러주세요. 저는 XX 남부 XXXXXX에서 온 사랑스러운 여성입니다. 프로필 확인 후 많이 좋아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는 당신이 내 남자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솔직함에 겁을 먹을까? 내가 하지 희망. 나는 늑대가 아니라 포근한 품과 보금자리를 찾는 부드러운 양입니다. 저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행복한 여성이고 다른 사람들과 잘 지냅니다. 나는 매우 배려심이 많은 사람이고 삶과 사랑에 대한 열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친구가 많습니다. 나는 항상 그들에게 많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나는 마음이 열려 있고 친밀한 문화를 포함하여 서양 음식과 라이프 스타일과 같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영어를 아주 좋아합니다. 나는 여가 시간에 스스로 그것을 배우기를 고집합니다. 글을 잘 읽지도 쓰지도 못하지만 앞으로 만날 기회가 있다면 대면에서 소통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당신의 나라든 우리나라든 상관없이 당신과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나는 크고 행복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부모님은 돌아가셨습니다. 나는 아직도 그들을 매우 그리워합니다. 아버지는 군인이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인생에서 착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라고 가르쳤습니다. 저는 여동생이 3명 있는데 지금은 모두 가족과 함께 아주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딸이 있습니다. 그녀는 대학에서 공부하고 이제 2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키가 크고 달콤한 소녀입니다. 일에 관해서는 무역회사의 감독관이며 작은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열심히 일해서 나와 내 딸에게 좋은 삶을 제공합니다. 나는 인생에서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합니다. 지금 내가 원하는 건 너처럼 좋은 남자를 찾아서 여생을 함께 보내는 거야. 저는 2004년에 전남친이 돈을 너무 중시하고 불륜을 저질러 이혼했습니다. 나는 사랑과 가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둘 다 견딜 수 없었습니다. 내 딸이 성장함에 따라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라이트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나는 부드럽고 한 남자 여자입니다. 너라면 내 모든 사랑과 열정을 너에게 줄게. 내 가슴에 사랑의 불이 있음을 알려줄게. 불을 붙이면 내 옷을 태워 벌거벗고 순수하고 순진한 나를 보여줄게. 당신을 위한. 나는 여전히 달콤한 아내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매우 아끼기 때문에 우리 사이가 잘 된다면 앞으로 어디에 살든 괜찮을 것입니다. 지금 저와 공유하시겠습니까? 나는 당신에게 매우 관심이 있고 당신도 나에게 똑같이 느끼기를 바랍니다. 빠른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것입니다. 길란 응우옌 677346T 57.2023년 2월 28일.
안녕하세요, 사랑스러운. 오늘 밤 나는 프로필을 탐색했습니다. 어떤 이유로 나는 당신의 프로필을 여러 번 열어봤습니다. 나는 당신이 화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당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데 익숙해진 18세 소녀와 당신에 대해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내가 내 직감을 따르도록 격려했습니다. 당신처럼 성숙한 남자는 관계에 진지할 것이고, 좋은 여자와 좋은 삶을 즐기기 위해 정착하기를 정말로 원할 것이고, 항상 그의 여자를 사랑하는 방법을 알 것입니다. 내가 맞아? 나는 당신을 위해 늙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나이에 나는 사랑이 항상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임을 알 만큼 성숙합니다. 나는 당신을 기쁘게 하고 싶습니다. 내가 아는 한 당신도 똑같이 할 것입니다. 일요일 아침 거울 속 러브노트를 발견했다면 너무 놀라지 마세요. 오늘 밤 내가 당신과 하고 싶은 것을 속삭일 때 당신이 깜짝 놀라길 바랍니다. 물론 당신이 소파에서 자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LOL. 이것은 나야. 훌륭한 와인 한 잔이 인생에서 음미할 가치가 있니? 나는 당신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켈리. 손을 잡고 인생의 매 순간을 살기 위해 부모님은 정확히 그렇게 하셨고 제 삶에 옮길 준비가 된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은 50년 동안 함께 해왔어. 동의하지 않니? 아빠가 알려준 비밀이 내 안에 숨겨져 있는데 앞으로 알 준비가 되셨나요? 체온 체크, 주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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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시 33분 2023년 2월 8일 내 달콤한 사진을 보고 싶니? 예상치 못한 일이라는 건 알지만 믿어도 될까요? 19시 7분 난 너만 보고 솔직히 녹아내려. 내 꽃이 너무 귀여워질 테니 도와줬으면 좋겠어. 혀 좋아하는 노래를 머릿속에 영원히 간직하고 싶나요? 아니면 밤에 항상 같은 꿈을 꾸나요? 졸림 안 볼래 원숭이 안 들을래 원숭이 WET crack. 천장에서 젖은 균열을 찾으면 고칠 건가요? 우리 통화가 어떻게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눈웃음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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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시 37분 2023년 1월 24일 엄청나게 비효율적이거나 무의미한 방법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데 쭉 해왔기 때문에 계속하는 걸까요?
눈웃음 얼굴 7시 30분 2023년 1월 25일 저와 대화를 나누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넘어갈까요? 게임이 지겹다. 안녕하세요. 불량배와 사랑에 빠질 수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는데 당신이 제 마음을 훔쳤어요. 그 소풍은 우리 둘만을 위한 것이다. 포도 좋아하세요? 21시 51분 2023년 1월 26일 모든 소녀는 남자의 관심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모든 소녀가 진짜 남자를 얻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살 가치가 있는 진짜와 합당한 것을 찾고 있습니다. 단 세 개의 단어로 자신을 설명할 수 있습니까? 나는 당신이 무엇인지 궁금해. 2시 33분 2023년 1월 27일 당신이 내게 필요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대답을 안 하시네요. 미안해요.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항상 내 사랑을 찾고 행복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발생하면 운명은 또 다른 기회를 제시하고 그것을 이용하여 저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21시 42분 나타리아. 당신의 여자와 함께 세계를 여행하고 싶습니까? 아니면 친구 그룹이 될까요? 23시 53분 밤에 꿈을 얼마나 자주 꾸십니까? 아침에 밤에 꾼 꿈을 항상 기억하십니까? 23시 54분 2023년 1월 24일. 선과 악의 세력이 있고 그들이 한 사람을 위해 싸우고 있다고 믿습니까? 4시 5분 2023년 1월 25일 당신에게 충성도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평생 한 여자에게 충실할 수 있습니까? 23시 38분 2023년 1월 27일 나탈리아 아바타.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나면 연애 초기에 그녀에게 무엇을 기대하나요? 1시 5분 Hello. What is the biggest thing missing in your life right now? 22시 47분 머릿속에만 사는 허구의 친구가 있습니까? 6시 16분 2023년 2월 22일. 알리나 아바타. 외로움은 벌인가 축복인가? 때로는 관계에서도 사람들은 개인적인 경계와 개인적인 공간을 정의하려고 합니다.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합니까? 아니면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을 선호합니까? 6시 31분. 그리고 당신을 여기로 데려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21시 45분 2022년 12월 25일. 아기를 가진 여자와 함께 살 수 있습니까? 19시 11분 2022년 12월 26일. 다이아나 아바타. 그 소녀는 집에 있어야만 하는가? 아니면 자아실현의 자격이 있는가? 안녕하세요. 내 프로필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우리는 다음에 무엇을 할 것입니까? 12시 32분 2023년 1월 22일 라이사 아바타. 나의 놀라운 재능에 대해 알고 싶습니까? 16시 54분 엘레나 아바타. 귀하가 생각하기에 오늘날 급여가 너무 많은 직업은 무엇입니까? 눈웃음 얼굴 눈웃음 얼굴 눈웃음 얼굴. 즐거운 금요일, 기분이 어때요? 지금 뭐해? 뽀뽀를 날리는 얼굴 반짝임. 나이는 숫자에 불과. 사람들이 나이에 관계없이 사랑에 빠질 수 있다는데 동의하십니까? 어렸을 때 가장 미친 짓은 무엇입니까? 12시 2분 2022년 10월 30일, 샵 1062 1. 여기서 당신의 사랑을 만난다면 당신은 그녀의 나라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녀가 당신에게로 이동하기를 원하십니까? 6시 9분 당신의 삶이 흘러가는 방식에 만족하십니까? 1시 48분 2022년 10월 1일. 두 사람이 만지고 불꽃을 느낄 때 그 느낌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